안녕하세요. 아이디어를 특허로 만드는 특허 메이커 박세준 변리사입니다. 특허를 출원하기 전에 내 아이디어와 비슷한 기술이 있는지 검색하는 절차를 선행기술조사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선행기술조사를 아이디어를 걸러내는 절차로 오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행기술조사는 아이디어를 완성하는 도구입니다. 보통 대기업은 선행기술조사를 필터로 사용합니다. 많은 연구원들의 많은 아이디어 중에서 무엇이 새롭고 특별한지 걸러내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중소기업의 선행기술조사는 관점이 전혀 달라야 합니다. 중소기업은 아이디어 하나하나가 정말 소중하거든요. 오랫동안 고민해서 만든 아이디어인데 비슷한 것이 있다고 바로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선행기술 조사를 통해 아이디어를 더 발전시켜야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보면 중소기업의 아이디어는 미완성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핵심 기술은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구현할지 모르는 거죠. 효과는 알겠는데 원리를 설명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었고요. 머릿속에는 있는데 말로 표현하기 힘든 경우도 많았습니다. 기술 용어를 몰라서 표현이 막막한 거예요. 심지어는 방향성만 있고 구체적인 아이디어가 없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선행기술 조사를 아이디어 완성 도구로 활용해야 합니다. 유사한 선행기술 여러 개를 보면 내 아이디어에 빈 곳이 보일 거예요. 어떤 특허에서는 센서 배치 방법을 참고하고 다른 특허에서는 데이터 처리 방식을 참고하는 거죠. 이렇게 각 특허의 좋은 점을 모아서 내 아이디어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면 됩니다. 중요하지 않은 구성 때문에 생각이 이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럴 땐 특징부가 아닌 일반적인 구성은 기존 특허 내용을 참고하면 좋습니다. 그러면 특징부에만 완벽하게 집중할 수 있게 되죠. 이제 제가 실무에서 사용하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통구성 파악하기입니다. 넓은 범위의 선행기술들을 보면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구성을 먼저 확인하세요. 예를 들어 모든 특허가 제어부와 센서부, 통신부를 포함한다면 이것은 공통구성으로 보고 기존 특허의 표현과 문구를 그대로 활용하세요. 공통구성은 빨리 정리하고 우리만의 특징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차이점 찾기입니다. 우리는 뭐가 다른가? 이 질문에 답을 찾았다면 다시 그 부분에만 집중해서 선행기술 조사를 요청하세요. 처음엔 온도 측정이 차별점이라 생각했는데 그 기술이 이미 있다면 실시간 온도 보정으로 구체화하는 거예요. 이것도 있다면 AI 기반 예측 보정으로 더 특별하게 만드는 거죠. 이렇게 두 번에서 세 번 반복하면 아이디어가 점차 구체적이고 특별하게 완성됩니다. 세 번째는 특허 등록 수준 체감하기입니다. 선행 기술들을 하나씩 보면서 이 정도면 특허가 되는구나 또는 이 정도만으로도 특허가 되네 하고 판단해 보세요. 어떤 특허는 대단한 기술처럼 보이고 어떤 특허는 이것도 특허인가 싶을 거예요. 결국 선행기술은 최고의 교과서입니다. 기술 구성을 어떻게 설명하는지와 어떤 공통 구성이 있는지 배울 수 있어요. 또한 최근에 등록된 특허를 보면 현재 등록 수준을 파악할 수도 있어요.
완전히 100% 새로운 기술은 드물다고 생각하고 선행기술에서 아이디어를 보완하고 방향성을 잡아보세요. 기존 기술 대비 조금만 개선돼도 좋습니다. 아이디어가 명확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모두 선행기술을 보면서 완벽한 아이디어로 구체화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이 어렵다면 저와 함께 특허 등록까지 완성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허 만드는 박세준 변리사였습니다.